여러분, 요즘 어떠세요? 돈만 생기면 왜 자꾸 뭔가 사고 싶을까요? 장바구니에 담을 땐 행복한데 결제 버튼 누르고 나면 괜히 찜찜할 때 있죠? 오늘은 소비는 감정이다. 이 한 문장을 가지고 왜 우리 마음이 쇼핑에 끌리는지, 마케터들은 어떻게 우리의 무의식을 건드리는지, 그 속에서 어떻게 덜 휘둘리면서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우리 소비는 생각보다 훨씬 어릴 때 시작된다. 어느 날 마트에 가보면요, 아이들 눈이 반짝반짝하는 곳이 딱 보입니다. 캐릭터 인형, 애니메이션 나오는 과자, 친숙한 만화 캐릭터가 그려진 노트, 가방. 아이들은 그 캐릭터를 수십 번 보고 자랍니다. 티비, 유튜브, 편의점, 마트. 뇌 입장에선 이렇게 저장되는 거죠. 자주 보는 것, 익숙하고 좋은 것. 그래서 그 과자를 보면 맛있을 것 같고, 그 장난감을 보면 꼭 가져야 할 것 같고, 이게 그냥 끝이 아니고요. 어릴 때 좋아하던 과자 어른 돼서도 또 집게 되고 내 아이에게도 똑같이 사줘요. 이게 바로 소비의 대물림입니다. 재밌는 건 자동차 매장도 요즘 어린이 놀이터처럼 꾸미죠. 키즈존 만들어 놓고 아이들 장난감, 놀이시설 잔뜩 넣어두고. 왜 그럴까요? 일. 부모 입장 내 아이가 좋아하니까 기분이 좋다. 이. 매장 직원들 친절하게 대해주니까 더 좋아 보인다. 삼. 결과 차 사야겠다 싶으면 자연스럽게 그 매장에서 사고 싶은 마음이 생김. 아이의 감정을 건드려서 부모의 소비까지 연결시키는 아주 정교한 구조인 거죠. 난 합리적으로 산다 vs 실제로는 구십오 퍼센트가 무의식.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난 고민 충분히 하고 비교도 다 해보고 리적으로 소비 결정해. 근데 심리학자, 뇌과학자들이 하는 말은 딱 반대예요. 우리 행동의 구십오 퍼센트는 무의식이 결정한다. 빙산으로 비유하면 물 위에 떠있는 오 퍼센트가 의식이고 물 아래에 잠겨있는 구십오 퍼센트가 무의식인 거죠. 쇼핑할 때를 한번 떠올려 볼게요. 지친 퇴근길, 멍한 상태로 쇼핑몰 앱 휙휙 넘기다가 어느새 결제 완료. 이게 완전 무의식 모드입니다. 광고도 마찬가지예요. 날씬한 모델이 나와서 바디크림을 바르고 잘생긴 사람이 멋진 차를 타고 행복한 가족이 리조트에서 웃고 있으면 우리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이 슬쩍 떠오릅니다. 저걸 사면 나도 저렇게 될 것 같은데? 그 순간 이미 감정이 먼저 결정을 내려버린 상태고 나중에 이성이 이렇게 합리화를 하죠. 아니야, 이건 필요해서 산 거야. 할인할 때 사는 게 이득이야. 정리하면 소비 무의식이 먼저 사고 의식이 나중에 변명하는 것. 듣다 보니 무섭죠? 브랜드가 우리 뇌를 직접 건드리는 방법. 브랜드는 그냥 로고가 아닙니다. 우리 뇌 속에 감정 단축키를 만드는 작업이에요. 어떤 예로 설명하냐면 브랜드를 소개팅이랑 비슷하게 설명할 수 있어요. 일.
마케팅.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자기 피알하는 단계. 광고, 이벤트, 에스엔에스 등. 이. 피알. 야, 걔 진짜 괜찮은 애야. 다른 사람들이 대신 칭찬해주는 단계. 기사, 입소문, 인플루언서. 삼. 광고. 계속 반복해서 얼굴 비추는 단계. 또 보내, 또 보내, 또 보내. 이게 자꾸 반복되면 우리 뇌의 편도체 감정 담당 부위가 반응합니다. 익숙해지고 좋은 기억이랑 붙어버리고 결국 로고만 봐도 기분이 좋아짐. 그래서 어떤 브랜드 로고만 봐도 괜히 사야 할 것 같은 설렘이 올라오는 사람들 있죠? 그게 바로 브랜드가 내 감정 영역에 자리를 잡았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우리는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샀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감정이 먼저, 이성이 나중입니다. 과소비를 만들어내는 네 가지 감정. 그렇다면 어떤 감정들이 우리를 지갑 열게 만들까? 심리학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일. 불안. 홈쇼핑 채널 보다가 이런 멘트 들어보셨죠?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만 이 가격. 지금 안 사면 손해입니다. 이 말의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당신을 불안하게 만드는 것. 불안해지면 생각할 시간 없이 카드부터 꺼내게 됩니다. 아이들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애들은 다 학원 다니는데 이거 안 하면 우리 애만 뒤처지는 거 아닌가? 이 부모의 불안이 사교육 과소비로 이어지는 거죠. 이. 소외감, 왕따 당할까봐. 초등 중고등학생, 패딩, 운동화 장면. 청소년들 연구를 보면요. 친구들이 입는 브랜드 패딩, 친구들이 신는 운동화, 친구들이 쓰는 폰 케이스. 나만 없으면 왠지 친구들에게서 밀려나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나도 저걸 가져야 이 그룹에 속해 있는 느낌이 든다. 이게 바로 소속감 때문에 하는 소비예요. 실험에서도 친구들이 고른 사탕을 보고 나면 자기가 원래 좋아하던 맛이 있어도 친구랑 똑같은 걸 고르는 비율이 확 올라갑니다. 나도 그 무리에 속해 있고 싶다는 마음이 우리 선택을 바꿔버리는 거죠. 삼. 카드가 주는 통증 마취 효과. 현금으로 계산할 때랑 카드로 계산할 때 뇌 반응이 다르다는 실험도 있어요. 현금 돈이 나갈 때 고통 중추가 강하게 반응. 카드 플라스틱만 쓱 내밀고 다시 돌려받으니까 뇌가 손실로 잘 인식하지 못함. 그래서 카드는 지갑이 아니라 통증 마취제에 가깝다고도 말합니다. 내가 지금 돈을 쓰고 있다는 느낌을 무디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카드 쓸 때 더 쉽게 더 많이 씁니다. 사. 슬픔과 우울. 재밌는 실험 하나 더. 일. 한 그룹에는 슬픈 영상 이별, 죽음 등을 보여주고 이. 다른 그룹에는 평온한 자연 영상을 보여줍니다. 삼. 그리고 나서 물통을 사게 했어요. 얼마까지 내겠냐? 결과는? 슬픈 영상을 본 사람들이 평균 두 배 정도 비싼 가격을 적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슬프면 무의식적으로 이런 마음이 올라옵니다. 뭔가 나를 좀 챙겨주고 싶은 마음. 뭐라도 사서 기분을 바꾸고 싶다.
그래서 기분이 안 좋을수록 나를 위한 선물이라는 포장으로 지갑을 더 쉽게 열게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하면 불안, 소외감, 카드, 슬픔, 과소비를 부추기는 사 대 감정 트리거입니다. 자존감이 낮을수록 더 많이 산다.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감정 공격은 다들 받는데 왜 어떤 사람은 과소비, 쇼핑 중독까지 갈까? 여기서 핵심 키워드가 자존감입니다. 자존감이 낮으면 내가 스스로 이렇게 느낍니다. 나는 별 볼일 없는 사람 같아. 나 괜찮은 사람 맞나? 그 공허함을 채우려고 우리가 자꾸 쓰는 방법이 더 비싼 옷, 더 좋아 보이는 물건, 남에게 자랑할 수 있는 브랜드를 사모으는 거예요. 이걸 가지면 조금은 더 괜찮은 사람 같을 거야. 근데 문제는 일. 물건을 살 때 잠깐 자존감이 올라가는 것 같다가 이. 곧 다시 떨어지고 삼. 그 공허함을 달래려고 또 소비하고 이게 반복되면 쇼핑 중독 루프가 됩니다. 실제로 쇼핑 중독인 분들 상담을 해보면 어릴 때 충분히 사랑받지 못한 경험, 부모의 이혼, 경제적 불안, 지금도 관계에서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감정, 이런 것들이 깔려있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물건보다 경험이 더 오래 행복하게 만든다. 그럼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겠죠. 어떤 소비가 우리를 진짜로 더 행복하게 만들까? 실험 하나만 소개할게요. 초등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눕니다. A팀 오만 원으로 사고 싶은 물건을 마음껏 사기. B팀 똑같이 오만 원으로 강화도 여행 가서 여러 체험하기. 그리고 나서 바로 직후 삼 주 후 행복도와 만족도를 다시 조사했습니다. 결과는 경험에 돈을 쓴 B팀이 행복도 만족도 둘 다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도 더 오래 갔어요. 이게 뭘 말해주냐면 물건에 쓰는 소비보다 경험에 쓰는 소비가 기억도 오래 남고 행복도도 오래 간다 라는 겁니다. 새 운동화는 금방 익숙해지고 새 핸드폰도 일주일이면 원래 내 폰이 되고, 그렇지만 가족여행, 친구랑 떠난 캠핑, 새로운 것을 배웠던 수업, 모임, 이런 건 몇 년이 지나도 꺼내서 웃을 수 있는 기억이 되죠. 물건은 금방 기본값이 되지만 경험은 오래가는 자산이 된다. 소비가 행복이 아니라 욕망을 줄일 때 행복지수가 오른다. 노벨상 받은 경제학자의 아이디어 중에 이런 공식이 있어요. 행복, 소비량 욕망의 크기. 이 말이 뭐냐면 소비를 아무리 많이 해도 욕망이 그보다 더 크면 우리는 계속 부족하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반대로 소비는 조금인데 욕망을 줄이면 오히려 만족감이 올라갑니다. 우리는 그동안 자꾸 이렇게 생각했죠. 더 많이 사야 더 행복해지겠지. 근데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행복해지려면 소비를 늘리는 것보다 욕망을 줄이는 쪽이 훨씬 빠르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필요가 있어요. 나는 소비를 통해 진짜 무엇을 채우려고 하는가? 불안? 외로움? 자존감? 지루함? 진짜 문제는 돈이 아니라 그 뒤에 숨은 감정일 수 있습니다. 감정 마케팅 시대에서 나를 지키는 방법.
마지막으로 감정 마케팅이 넘치는 시대에서 우리가 진짜 쓸 수 있는 실전 방패를 몇 개만 정리해 볼게요. 일. 지금 내 감정 상태를 먼저 체크하기. 광고 보다가 쇼핑몰 보다가 갑자기 뭔가 사고 싶어질 때 바로 결제 버튼 누르지 말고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나 지금 기분이 어떤 상태지? 불안해서? 짜증나서? 외로워서? 심심해서? 감정이 폭발해 있을 땐 이십사 시간 룰 같은 걸 만들어도 좋습니다. 이 물건은 감정이 가라앉은 내일 다시 봐도 정말 필요하면 그때 산다. 이 한 번만 해도 충동구매 꽤 많이 줄어듭니다. 이. 카드 대신 현금 감각 살려두기. 카드는 통증을 마취한다고 했죠. 너무 많이 쓰는 구간에서는 한 번쯤 체크카드 소액 현금으로만 살아보기. 고가 소비는 일부러 계좌이체나 현금 인출 후 사용해보기. 내 통장에서 실제로 돈이 빠져나가는 느낌을 뇌가 경험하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삼. 물건보다 경험에 더 투자하기. 이번 달에 이렇게 생각해보는 거죠. 하나만 덜 사고 그 돈으로 어떤 경험을 살까? 소소한 여행, 배우고 싶었던 클래스, 가족과 보내는 특별한 하루, 이런 걸 한 달에 일 번만 넣어도 행복 효율이 많이 달라집니다. 사. 자존감은 스펙이 아니라 관계에서 올라간다. 자존감이 낮으면 물건으로 자꾸 나를 덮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연구들을 보면 진짜 자존감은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다 라는 경험에서 더 많이 자랍니다. 내가 도와준 사람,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 함께 시간을 보내고 웃을 수 있는 사람. 이 관계들이 브랜드 로고보다 우리 마음을 훨씬 더 깊게 채워줍니다. 소비가 아니라 나를 보기. 오늘은 왜 소비가 감정인지, 마케터들이 어떻게 우리의 불안, 외로움, 슬픔을 건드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안에서 덜 휘둘리면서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이야기해봤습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아, 나도 기분 안 좋을 때 쇼핑으로 풀어왔구나. 내가 갖고 싶은 건 물건이 아니라 인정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드셨다면 오늘 영상은 이미 제 역할을 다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고 소비 자체는 나쁜 게 아닙니다. 다만 내가 소비를 쓰는지 아니면 소비가 나를 쓰는지 이 차이가 인생을 완전히 바꿉니다. 오늘 이후로는 무의식적인 지출 대신 의식적인 선택이 조금이라도 늘어나길 바라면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자본주의 게임판에서 조금 덜 휘둘리면서 조금 더 주도적으로 사는 법 함께 계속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